주현 씨 이제 배워보셔야죠.
<laughs> 이글아이가 되셨네.
<laughs> 아, 그쵸. 아, 저 이제 눈에 레이저 나오는 시간이어가지고.
네.
<laughs> 근데 주현 씨 저번 시간에 우리 ankle climb 올라갔던 기억나죠?
아, 그쵸. 정강이가 박살난 느낌. 네.
오, 알고 있어. Ankle climb이 뭐예요?
올라가는 거죠, 잡고. 네.
우와.
엄, 엄.
브라보.
똑똑해.
출발했다. 밸런스, ankle climb. 자, 이번에는 왼손이요. 그대로 위로 올라올 거고 오른손을 겨드랑이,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면서 그러면서 몸을 일자 만드는 거 보고 angry pencil이라 그래요. 자, 요것만 일단 먼저 가볼게요.
아, 옆에 가세요. 아, 오늘 겨드랑이인가요, 이제?
아, 그렇죠. 오늘은 겨드랑이를 파괴하는 날입니다. 빵빵. <laughs> 자, climb이에요. 그렇죠? 왼손이 위로 올라왔어요.
맨손이 위로 올라오고.
그렇죠. 오른손이 힙을 살짝 뒤로 빼면서요. 우리 스쿼트 한다는 느낌처럼 오른쪽 겨드랑이를 걸고 바깥으로 떠서 몸을 만들 건데요. 이제 천장에서 보시면 몸이 약간 C타입으로 위로 끌어올라온다는 느낌처럼 약간 뜰 거예요.
음.
그러면 겨드랑이에 힘이 꽉 들어오지 않아요.
오.
가볼까요? 지금 발끝 포인트, 힘 꽉! 그렇죠. 출발! 그렇죠. 오른발 뒤에 왼발 앞에. 오른발 뒤에 왼발 앞에. Ankle climb 올라가야 돼요. 그렇죠. 맞아요. 오, 자세 많이 좋아졌다. 왼손 위에! 왼손 위에! 어. 자, 오른손 겨드랑이, 오른손 잡고. 자, 보세요. 자, 손 살짝만 힘 풀어볼까요? 안 죽어요? 자, 잡고 몸이 안으로 살짝 왼쪽으로 빠지면서 들어가면서 힙을 살짝 뒤로 빼볼게요. 스쿼트 자세처럼. 그렇죠. 자, 그러면서 양발 바깥으로 뺄 거예요. 하나, 둘. 몸 발 모으고 엉덩이 밀어내고 발끝 중심. 그렇죠. 나이스. 이거, 이거, 이거. 발끝 힘 꽉! 발끝! 엄지발가락, 엄지발가락. 그렇죠.
어, 이 pencil이라는 동작은 어쨌든 몸통 전체의 코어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거의 매달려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 하체랑 코어 근육을 다 사용을 하는 동작이다 보니까 그게 사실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 뭐가 잘못됐냐면 발끝 힘이 무조건 첫 번째예요. 팔의 힘보다 오히려 엄지발가락 힘이 제일 많이 들어와야 해요. 하나만 더 고쳐볼게요. 왼손의 힘은요, 당겨서 계속 버티는 힘을 쓰고 계시면 절대 안 돼요. 보통 떨어질까 봐 왼손 힘을 막 이렇게 버티고 있거든요.
음.
근데 버티지 말고 이 팔을 최대한 뭐 엉덩이를 앉았을 때 왼쪽으로 최대한 밀어줘야만, 이 힘을 풀고 밀어줘야만 겨드랑이 걸리는데 안 그러면 가슴 가운데 사이에 결려 있어요. Climb 올라왔어요. 왼손 위에 올라왔다. 중심 최대한 왼쪽으로 빼고 몸 일자.
음.
자, 이제 연결 한번 가볼게요. 오른발이 앞으로 가지고 와서 양발, 왼손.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훅 스핀이에요. 그쵸? 근데 훅 스핀이 원래 왼손이 위에 잡고 있었어요. 그죠? 놓을 거예요.
아.
자, 다시 잡고 천천히 힘 풀면 내려올 수 있습니다. 빠밤! 왼발 뒤로.
왼발 뒤로.
잡고 왼발 뒤로.
발끝 포인트, 그렇죠. 오, 이제 좀 자세가 많이 안정적이어졌어요. 그렇죠? 자, 일어나서 왼손이 위로 올라갈 거예요. 오른손 겨드랑이, 엉덩이 손 조금 내려서, 오른손 살짝 내려서, 오른손 위치를 살짝 내려야 돼요. 그렇죠. 머리가 나오는 거 아니고, 머리 나오는 거 아니고, 머리 나오는 거 아니고, 어지러워, 어지러워.
왜 안 잡아주셨어요? 아, 오늘도 여전히 <laughs> 어지러웠습니다. 어, 근데 이거 뭐 한 달 정도는 적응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하셔가지고 뭐 오늘도 어김없이 어지러웠지만 그래도 참고 했던 것 같아요.
너무 많죠? 초보자들이 대표적으로 하는 실수들이 너무 많고, 폴에 있는 상태에서 떨어지지 말아야 된다는 이제 인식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팔로 버티는 걸 가장 많이 하거든요. 근데 폴은 전신을 써야 되는데 팔 힘으로만 하려고 하는 순간 모든 건 다 망쳐요. 아무래도 뭐 단시간 안에는 힘들고 그래도 한 반년에서 일 년 정도는 해야 그 정도는 알지 않을까 싶어요. 잠깐만, 시청자 여러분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laughs> 자, climb 올라왔어요.
아,
그죠? 머리가 나오는 거 아니고 몸이 나가야 돼, 힘이. 오른손 겨드랑이, 엉덩이 손 조금 내려서, 오른손 살짝 내려서, 오른손 위치를 살짝 내려야 돼요. 그렇죠. 머리가 나오는 거 아니고, 머리 나오는 거 아니고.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막상 돌기 시작하고 중심을 빼라고 하면 일단 급한 마음에 뭐 내가 편한, 가장 편한 공간부터 나가게 돼 있거든요. 근데 주현 씨가 뭐가 빠져야 된다고요?
엉덩이. 아, 근데 팔을, 팔을 어디다 둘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팔을.
한 번만 땅에서 다시 가볼게요.
네.
네, 왼손이 위에 잡았죠, 그죠? 네. 그럼 오른손이 낮게 잡고 팔꿈치를 빼서 중심을 왼쪽으로 이렇게 힙을 빼는 거죠. 아, 이렇게. 그쵸. 이렇게 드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래서 양발을 떼는 거.
들고, 그렇죠.
자,
스핀 살짝 멈춰드릴게요.
하고 올라가고.
왼손 위에 오른손 안을게요. 그렇죠. 아니, 머리 나오면 안 된다 그랬어. 머리 깍꿍 들어가요. 머리 들어가, 머리 들어가. 일자. 자, 오른발 앞으로 나오고. 그렇죠. 왼발 뒤에 트라이앵글. 엄지발가락이랑 엄지발가락이랑 만난다고 생각하고 왼손 만세.
뭔 소리야? 뭔 소리야? <laughs> 아,
잘했어요. 다 왔어, 다 왔어. 어. 거기서 왼손 만세 한 번만 했으면 좋겠는데.
아, 손이 안 떨어져요.
딱 한 번만 하면은 다시는 아닌 거. 하면은 다시는 아닌 거.
사실 이제 끝난 것 같은데 계속 <laughs> 추가가 되니까 그냥 또 좋게 생각하면은 가능성도 있다는 거고, 그리고 하나라도 더 알려주고 싶은 선생님의 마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위에 왼발 뒤로
고
출발. 그렇죠. 앵클.
올라와서 접고
왼손 위로.
잡고 몸 일자, 하나, 둘, 뜰 수 있다. 엉덩이 힘 꽉.
이렇게 해서 접고.
발 모으고 엉덩이 앞으로 더 밀어내고, 그렇죠. 오른발 나와서 걸고, 왼발도 삼각형. 자, 왼손 한 번만, 한 번만, 하나, 둘, 셋. 그렇죠! 나이스! 왼손 위로 잡아. 아, 아깝다. 그리고 잘했어요. 어, 너무 잘했어, 진짜. 어, 너무 잘했어요.
아, 잘했어.
어, 잘했어. 훅 스핀까지 그래도 어떻게든 손 놓고 다 했잖아요. 이제 연결을 한번 예쁘게 붙여보셔야겠죠?
네, 엔젤처럼.
어허, 맞아요. 엔젤을 할 건데 정말 오늘은 어려운 엔젤은 안 하고 예쁘게 라인을 만드는 엔젤까지만 갈 거예요.
네.
그래서 훅 스핀 라인에서 엔젤 했다. 자, 마지막만 보시면 다시 arm grip pencil로 돌아올 겁니다. <laughs> 출발. 앵클 일어나서 왼손 위에 잡고 arm grip pencil 했다. 훅 스핀 걸고. 자, 여기서 모양 한번 냈을 때 오른쪽 시선 계속 보고 계세요. 그 상태 그대로 왼발만 쭉 앞으로 내리면 돼요. 음... 괜찮죠? 놓을 수 있으면 놓을 건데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잡고 있을 거예요. 다시 잡고 천천히 arm grip pencil walking, walking, walking. 끝! 출발! 앵클. 그렇죠. 왼손 위에 몸 일자.
접고 하고
그렇죠. 엉덩이 힘 꽉! 오른발 앞으로 양발 삼각형 시선 오른쪽 왼발 내리고 왼발 뒤로 내려야 돼요. 뒤로 폴 아래로.
이렇게요?
폴 아래로 내릴 거예요. 그렇죠. 대신 발끝은 포인. 발끝은 포인. 그렇죠. 왼손 놓을 수 있으면 놓을 건데. 그렇죠. 나이스. 자, 왼손 잡고 자, 다시 몸 일자 만들면서 워킹. 시선 정면 보고 내려올 거예요. 내려올 거예요. 천천히 내려올 거예요. 아, 그렇죠. 우와. 대박, 다 했어, 다 했어.
Don't stand a chance. We never stand a chance. Don't stand a chance. Don't stand. Don't stand a chance. We never stand a chance. Don't stand a chance.
대박! 주현 씨 너무 잘했어.
아, 잘했어.
어? 고생했어. 아니, 이 어지러움을 극복하고도 너무 잘했어요, 진짜.
어. 와, 저 열심히 했어요. 선생님이 진짜 열심히 가르쳐주셔가지고. 내가 무슨 말하고 했지?
<laughs> 아니, 근데 가면 갈수록 너무 발전하고 있다 보니까.
아,
근데 다음 화도 자꾸 더 욕심나는데 어떡하죠?
아니요. <laughs> 여기까지.